기독교 신앙에서 예수님의 그 소개는 또 예수님에 대한 것은 이야기는 결정적으로 매우 중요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는 분, 그러니까 신앙적으로보다 또 예수님에 대한 어떤 그런 정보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냥 잘 알지 못하거나 아니면 어렴풋이 알고 있어서 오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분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간단한 정보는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향은 나사렛이시고 출생지는 베들레헴이며 그리고 아버지는 목수인 요셉이고 어머니는 마리아입니다. 결혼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30살 출가하기 전까지 아마도 아버지 요셉을 따라서 목수였을 것이라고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예수님의 출가 전에 어떤 모습이었는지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지 않는 것입니다. 출가 후에는 2, 3년 동안 유대의 유랑 랍비로 활동하시다가 그리고 당시 유대 지역의 로마 총독이었던 빌라도 법정에서 신문당한 뒤에 반역죄에 해당하는, 그래서 반역죄에 해당하는 징벌인 십자가 처형, 그러니까 사람에게는 최악의 수모와 또한 징벌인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이게 일반 역사가들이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예수님 일생에 대한 간략한 내용입니다. 가끔 우리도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나 다음을 위해서 본인의 이름을 이렇게 검색하면 본인이 지금까지 살아온 동안에 했던 어떠한 사역들에 대한 어떤 중요한 정보들이 기록되어지기도 하죠.
이것이 이제 예수님에 대한 한 인물에 대한 하나의 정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정도의 정보를 가지고 예수님을 나는 안다 그렇게 표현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시대에 예수님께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계셨을까? 그리고 예수님은 무엇을 믿고 계셨었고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철학적 사고는 어떤 것이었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동안에 무엇을 선포하셨는지, 그리고 무엇에 대한 것에 당신의 운명을 걸었는지 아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무엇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 나라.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비유는 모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3장 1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을 비교할까? 그 말씀 속에 이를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저 사람의 고향은 어떤 것이야? 저 사람은 어떤 학교를 나왔어? 그리고 저 사람은 어떤 일들을 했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그 사람의 정보를 알 수 있지만, 저 사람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꿈꾸고 무엇을 위하여 당신의 온 생애를 드렸는지, 그것이 바로 진정한 그 사람의 소개일 것입니다. 포도원의 주인이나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 이 말씀이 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적으로 가리키고 있는 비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교회에서는 보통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천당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천당. 우리 가끔가다 그런 글귀 보지 않습니까? 예수 천당 불신지옥. 가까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가장 짧은 구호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런 구호를 사용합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예수를 믿으면 천당에 가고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그렇지만 아주 심플한 구호죠. 근데 천당은 오해의 소지가 많은 단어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늘, 천, 직당. 그래서 어떤 공간을 상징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이라고 하는 것을 어느 공간으로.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래서 하늘 어느 공간 속에 계시는 것으로 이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어느 한 공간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서의 천당과 비슷한 의미의 천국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 마태복음 4장 7절, 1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기서 천국은 헬라어 바실레아 톤 우라논이라고 하는 말의 번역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바실레아라고 하는 말은 나라라고 하는 뜻이고, 우라논은 하늘을 뜻하는 우라노스라고 하는 명사의 이격 변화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실레이아 톤 우라논이 천국으로 번역될 수 있긴 하지만 자칫하면 우리의 번역을 보면 천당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어서 어떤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한 공간, 물리적인 공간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위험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병행구인 마가복음 1장 15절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일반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서 복음을 증거하거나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할 때 하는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자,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는 헬라어 바실레이아 투 데우라고 하는 말의 번역입니다. 마가복음은 마태복음이 사용한 우라노스가 아니라 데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처럼 한자로 표기하면 신국. 그러니까 마태복음의 바실레아 톤 우라노를 마가복음처럼 순 우리말로 표현하면 하늘나라로 번역해야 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하늘나라, 바실레이아 톤 우라노. 마태복음의 천국과 마가복음의 하나님의 나라는 전달되는 뉘앙스가 조금은 다릅니다. 우리말 성경이 번역이니 좀 매끄럽지 않지만 일관성이 떨어지는 것은 분명하지만 어쨌든지 신약 성경인 언어에 사용하는 헬라어로 본다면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는 똑같은 의미에서 우리에게 이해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본문인 마태복음 4장 17절로 돌아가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다고 하는데 그 앞에 이때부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는 어떤 것인가? 12절 13절로 우리가 가보면 12절 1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침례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요한이 체포당했다는 소식을 접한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 마을인 가버나움에 살기 시작했을 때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출가하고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은 뒤에 즉시 활동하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이미 침례 요한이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면서 역동적으로 활동하고 있을 때였어요. 자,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보면 이 말씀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왔느니라 하시더라. 이미 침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침례 요한은 부도덕한 삶에서 돌아서라고 외치면서 자신에게 몰려오는 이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하고 독설을 날렸습니다. 예수님도 침례 요한의 메시지로 세상이 새로워지기를 기대하셨을 것입니다. 이런 기대와는 달리 당대의 선지자요 의인이었던 침례 요한은 헤롯 정권에 의해서 체포당하고 예수님도 그 침례 요한이 잡히셨다는 말씀을 듣고 위기감을 느끼셨는지 요한의 소식을 들은 예수님은 일단 예루살렘과는 거리가 먼 변방 갈릴리 지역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가버나움에 정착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버나움에 잠깐 머문 게 아니라 아예 자리를 잡고 사셨다. 오늘 성경을 보면 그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가버나움에 사시니. 이때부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 시작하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몇 가지 그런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예수님은 소명을 받았으면 즉시 그 소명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것이지, 오늘 성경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던 침례 요한이 잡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가버나움으로 옮기시고 나서 그리고 요한이 체포당할 때까지 기다리셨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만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 잡히셨다는 사실을 듣고 나서 천국을 소개하거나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여겨집니다. 침례 요한이 체포당하지 않았다면, 침례 요한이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선포하고 계셨다면 예수님은 활동하지 않았었을까? 침례 요한이 예수님과 똑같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다면 요한이 예수님의 선구자였다고 말할 수 있을까? 예수님은 침례 요한의 활동이 실패한 것으로 보고 전혀 새로운 방식과 차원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신 것일까? 침례 요한이 선포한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이 선포한 하나님 나라는 실제로 똑같은 것일까? 아니면 다른 것일까? 이런 궁금증이 이 성경 본문 말씀 단 한 절이지만 이 말씀 속에 여러 가지가 포함되어져 있고 그런 궁금증들이 우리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오늘 본문 말씀에 가까이 가는 것으로 만족할 수밖에 없었을까? 오늘 이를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한 간접적인 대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말을 이해하려면 두 가지의 개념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는 천당의 이미지처럼 일정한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즉 그의 다스리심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이라면 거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알려면 하나님의 다스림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비유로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의 비유에 따르면 1시간 일한 사람이나 10시간 일한 사람이나 똑같이 일당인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이다. 하나님의 다스림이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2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아멘.
치유와 축귀 등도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은 하나님만이 행할 수 있는 것을 가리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당시 정치적으로 헤롯 정권이나 로마 제국이나 율법 종교를 할 수 있는 유대교가 이뤄낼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그 창조 사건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엄청난 사건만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들이 가득하다는 것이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힘이 하나님의 다스림인 것입니다. 그 무엇과도 그 무엇으로도 내게 채워질 수 없는 많은 그 영혼의 심연에 기쁨과 평화로 가득 채워지는 일 역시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팔복 가운데 가난한 사람, 우는 사람 등에게 복이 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이 거기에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난한 사람에게, 우는 사람에게 어떤 행복이 있겠습니까? 어떤 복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것, 그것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놀라운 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사람에게는 그렇게 즐겨할 수 없는 것이죠. 사람을 죽이는 형틀이잖아요. 여러분, 그 사람을 죽이는 형틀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구원의 산 소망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이 이제 더 이상 세상의 정치와 권력이 제공하는 편리한 삶에서, 그런 조건에서 농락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앞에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가까이 왔다는 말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미 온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여전히 기다려야 할 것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미 왔으나 기다려야 한다는 것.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이해하고 경험할 수 있을까? 그런 질문합니다. 우리는 살아있을까? 우리는 살아있을까? 우리는 건강할까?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에 벌어질 사건이잖아요. 동시에 오늘의 우리들의 사건이기도 합니다. 우리 한국적인 정서에 장례를 위해서 삼배 저고리를 준비하죠. 그 삼배 저고리를 준비하는 것은 죽음을 상징하는 것인데 한국 정서에서는 그렇게 말하죠. 이미 삼배 저고리를 준비하게 되면 오래 산다라고 하는 거기에 대한 어떤 기림이 있어요. 그리고 이미 장례에 대한 준비가 되어졌다. 지금 나는 이렇게 숨을 쉬고 나는 이렇게 설교하며 나는 지금 이렇게 목적껏 외치며 살아가고 있지만 삶과 죽음의 연속적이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들을 우리는 비춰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가까이 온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는 사람은 지금 여기서 하나님 나라의 능력에 기대서 살아야 하며 동시에 그 나라의 완성을 여전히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긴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여기에 비밀한 방식으로 개입되어 있다는 사실을 눈여겨볼 줄 알아야 하고 그 나라가 완성될 날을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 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긴장 가운데서 구도와 수행의 길을 꾸준히 가는 사람은 영적으로 높은 수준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손에 넣듯이 이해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것은 인격과도 상관이 없고 학력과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은 합리적인 사고방식으로가 아니라 영적인 인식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한 가지 태도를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메타노이아, 즉 회심. 메타노이아는 어렸을 때 남의 과수원에 들어가서 복숭아를 따먹는 것이나 거짓말한 것을 뉘우치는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삶의 방향 자체를 바꾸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방향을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관성의 법칙은 영적인 세계에서 통용되고 있죠. 한쪽으로 방향이 일단 잡히면 중간에 방향을 돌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속도가 빠르거나 무게가 많이 나갈 때 방향 전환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현대인의 삶에 너무 빠르고 소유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 그 빠른 것을 느리게 또 많은 소유를 우리가 하찮게 여기고 그것을 버리고 삶의 방향을 바꾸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무엇을 바꾸는 것을 되게 어려워하죠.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은 금방 일어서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크면 잘못을 바로잡기가 매우 힘이 들어요. 방향을 바꾸려면 일단 속도를 늦추고 무게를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반복해서 방향을 조정해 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단숨에 여러분 돌이킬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한 번 선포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시 선포되어야 합니다. 반복해서 증언되어야 합니다. 이런 일을 맡은 사람들이 제자들이며 그 제자들의 사명을 이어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정신없이 달리는 운전자들을 향해서 속도를 늦추고 유턴하라고 큰 길가에서 끊임없이 손신호를 보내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어요. 올해 강릉시 기독교회 연합회 가장 큰 구호가 Blessing 강릉이에요. 강릉을 전도하자. 그래서 목사님들이 회의를 마치고 그 회의한 장소 가장 가까운 사거리를 찾아서 물론 잠깐이지만 운전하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해요. 잠깐이지만 강릉을 전도하자. 지금 정신없이 무엇인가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들에게 지금 속도를 늦춰야 될 이유를 설명하고 그들이 돌이켜야 될 이유를 설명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은 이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선포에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을 부르신 사건을 전해주고 있어요. 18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갈릴리 해변을 지나시다가 배를 타고 고기를 잡던 사람을 부르셨어요. 베드로, 안드레 형제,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형제입니다. 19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에게 한 것이지만 야고보와 요한을 비롯해서 모든 제자들에게 똑같이 해당됩니다. 고기를 잡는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업을 위해서 너희가 살아가는 그 일이 아니라 이제는 사람을 낚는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일을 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은 오늘 우리들까지도 해당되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이 당장 그물을 또 그 가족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선 것처럼 그렇게 성경은 묘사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 바닷가에서 그물을 깁고 있는 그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가버나움에서 여러 번 만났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침례 요한이 체포당했다는 이야기도 했겠지요. 지금 우리가 교회를 어떻게 만들어가야 하는지 서로 이야기하듯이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중심으로 자신들이 나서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해야겠다고 하는 결단을 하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거룩한 소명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게 제자도 그것이 제자가 가야 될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 말씀은 신학적인 내용이에요. 우리의 삶과 직접 연관되지 않는다고 느끼게 되는 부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삶의 현장은 하나님 나라 그의 다스림 이미 왔으나 여전히 기다려야 할 하나님의 능력과는 별로 상관없이 그렇게 자꾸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은 치열하다 못해 살벌하기까지 합니다. 경제적인 빈곤에 빠져있는 사람들, 그리고 고칠 수 없는 난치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직업을 가질 수 없어 직업에 실패한 분들, 파업하는 노조, 부도 직전의 기업가들은 여러분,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속에 와 닿을까요? 거꾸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사랑에 빠진 사람들이나 결혼을 앞둔 사람들, 좋은 대학교에 합격한 이들, 연봉이 높은 직장에 들어간 사람들, 그리고 사업에 번창한 사람들, 그들 나름대로도 삶에 쫓겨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틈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을 감당하고 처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어깨는 너무 무겁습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의 실존입니다. 당연히 그런 일상은 소중하지요. 기독교인이라 하더라도 그런 일상을 소홀하게 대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에만 휩싸여서 그거에만 모든 삶이 집중되어서 일상을 감싸고 있는 또는 일상에 이미 가까이 온 하나님의 나라에 눈을 돌리지 못한다는 그 사실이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일상이 우리의 영혼을 질식시킬 수 있다는 게 우리 인생의 역설입니다.
여러분, 사업이 잘 되면 좋죠. 좋은 대학교에 입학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높은 연봉을 받는 직장에 여러분 들어가면 얼마나 축하할 일이고 축복받을 일입니까? 그런데 그것 때문에, 사업이 잘 되는 것 때문에, 아니면 사업이 망하는 것 때문에 그 모든 삶의 모든 생각들이 집중되어서 내게 가까이 선포되어진, 내게 가까이 와서 다가와서 나를 두드리고 있는 그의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는 생각할 겨를이 없다면 그것은 매우 슬픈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펼칠 수 있는 일들, 그래서 무엇라 말할 수 없습니다. 사업이 너무 바쁘다고요? 좀 적당히 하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하는 그동안에, 슬퍼하는 그동안에, 우리의 기쁨이 있고 우리의 아픔이 있는 그동안에서도 우리 곁에 다가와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관심 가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해결해야 될 것입니다. 그냥 고기 잡는 일에만 열심히 하는 것도 매우 소중한 일입니다. 그 일만 성실하게 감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매우 기쁘게 여기실 것입니다. 그러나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부르시는 예수님의 부르심의 영혼의 깊이에서 새롭게 듣는 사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사실에 눈이 확 뜨일 것입니다. 눈을 뜬 사람은 자기가 보는 것을 따라 나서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제자, 즉 제자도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따라서 우리 함께 더불어 우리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